Spring Security 입문, 인증인가와 Security 아키텍처. 자, 오늘 할 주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Spring Security 아키텍처를 중심으로 한 인증과 인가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거를 시작하기 전에 인증과 인가가 뭔지 한번 구분을 해보고, 모든 아키텍처에 대한 얘기가 끝난 다음에 생각해 보기를 통해서 우리가 차후 OAuth2나 JWT를 개발을 할 때 필요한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할 주제를 <laughs> 제가 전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과 인가를 우선 좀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증입니다. 인증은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문구에도 나와 있지만 사용자의 신원, 요거를 확인하는 거를 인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로는 authentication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약자로 AuthN이라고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방법들에는 로그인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겠죠. 그리고 나서 로그인, 우리가 그 구글이나 네이버 뭐 이런데 로그인을 할 때 아이디 패스워드만 입력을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뭐 OTP라든지 이메일 인증이라든지 혹은 생체 인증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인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이고, 여기 아이디 비밀번호인데 로그인 <laughs> 비밀번호라고 적었네요. 예, 아이디 비밀번호로 인증을 하는 단계를 1단계 인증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좀 많이 들리는 얘기죠. two-factor 인증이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인 OTP, SMS, 그 다음에 생체 인증은 뭐죠? 아이폰의 Face ID를 이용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하드웨어 보안키 같은 경우에는 USB를 이제 꼽아야 인증, 컴퓨터 자체 인증이 되는 뭐 이런 것들도 2단계 인증이 될 겁니다. 그래서 two-factor 인증을 구현하는 그런 부분도 개발자에 따라서는 추가적으로 개발할 케이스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인가입니다. Authoriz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authorization의 약자로 AuthZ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요. 인가는 사용자의 권한을 확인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일단은 인증이 돼야 되겠죠. 예, 로그인을 해서 인증이 돼야지만 사용자의 권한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 사용자의 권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role하고 user가 있습니다. 자, role은 뭐냐? 관리자냐, 일반 사용자냐, 임시 사용자냐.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계약 근로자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임시로 발급하는 권한이 있을 겁니다. 계정은 일단 만들어 드려야 되고, 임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기간 내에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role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user가 있는데요. 예, user 정보를 가지고 어떤 특정 아이디만 가진 사람이 뭐 해당 뭐 resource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resource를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죠. 이런 것들을 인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인가에는 그 role을 이용해서 뭘 이라는 게 필요하죠. 어떤 대상에 대하여 인가를 해줄 것이냐 라고 했을 때 Spring Security에서는 세 가지 방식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뒤에 가서 이제 설명드릴 거고요. 우선 URL을 이용한 request, HTTP request를 쐈을 때 걔네들에 대해서 어떤 부분만, 어떤 URI만 허용할 것이냐, 혹은 어떤 URL이라고 할게요. 예, URL의 뭐 어떤 부분은 뭐 관리자만 권한이 접속이 가능하고, 또 어떤 URL은 일반 사용자도 접속이 가능하고, 예, 이런 request를 이용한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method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특정 기능이라고 적어놨는데, 이 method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예, 지금 이거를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뭐 자바의 method 맞습니다. 예, method 단위별로 Spring Security에서는 인가 대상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시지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고요. <laughs> 매뉴얼을 보니까 WebSocket에 대해서 메시지에 대해서 인가를 설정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아키텍처 중에서 우리가 인증 인가했죠. 그래서 인증에 대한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겁니다. 네, 여기서 주목해서 좀 보셔야 될 부분이 servlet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특히 자바 쪽에서는 이 servlet을 통해서 웹 서비스를 구현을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Spring Framework도 servlet stack이 있고 그 다음에 WebFlux stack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구현하는 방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여기 공식 문서에서도 servlet용은 servlet용만으로 별도로 해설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영상 시리즈를 쭉 진행하면서 설명하는 부분은 WebFlux 부분은 빠지고요. Servlet stack 위주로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증 처리 구성 요소를 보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은 Security Context Holder, Context 뭐 엄청 엄청 많죠? 예, <laughs> 엄청 많은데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 그림 있죠. 네, 요 프로세스 그림. 이 프로세스 그림에 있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용어들이니까 구성 요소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필터, Authentication Manager, Provider, User Details Service, Password Encoder, Security Context. 자, 요 부분은 일단은 각계격파로 계속 이제 좀 깊게 설명하는 영상들이 계속 만들어질 예정이니까 이 flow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번 실습해 봤던 걸로 퉁치고요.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인가 아키텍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식 문서를 들어가 보더라도 Authorization Architecture라고 돼 있고 Authorities, 예, 꼭 요거 딱 하나 끝이거든요. 예. <laughs> 요 Authorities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제 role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Spring Security에서 기본적으로 role은 세팅을 할 때 앞에 prefix가 붙어요. default prefix가 role underbar 라는 건데요. 이거를 변경해 주는 방법이 뭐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얘기를 나눠지고 있고, 두 번째로 이 인가를 위한 뭔가 체크하는 매니저, 요거를 Authorization Manager라고 하고요. 이 Authorize Manager를 통해서 이 매니저가 각각 이제 아까 전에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대상에 대해서 체크하는 방법이. 그때 뭐 request라든지 아니면은 pre-authorize, 요 부분이 바로 이제 method, 예. Pre-authorize, post-authorize, 요 부분이 method 부분이고요. 자, 그런데요. 아까 전에 Authorize Manager를 보셨는데 요게 버전 6.4부터 Authorize Manager가 적용이 되기 시작을 했고, 그 이전 버전에는 Access Decision Manager, Access Decision Voter, 예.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이용을 했는데 6.4 이후부터는 Authorization Manager가 이 두 가지를 이제 포괄하는 상위 superset이라고 영어로 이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6.4 이후에는 좀 더 Authorize Manager를 이용하는 걸로 저는 매뉴얼에서 찾았습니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Spring Boot 3.0 이상부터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security가 이제 5, 6 버전이 적용이 되고, 그러면서 기본 Spring Security에서 작성하던 방식이 6버전, 그러니까 5. 후반대였던 것 같아요. 5. 후반대부터 6버전 이후에는 좀 문법 그러니까 사용하는 방법 자체가 조금 많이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기존 버전에서 새로 이제 6버전 이상의 그런 방식으로 예, 전환하는 데는 크게 이제 좀 집중해서 이렇게 바꿔 나가면 크게 어렵지 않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그 회사나 혹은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작성했던 것이 만약에 Spring Boot 3점대 이전인 경우에는 그 변환 과정에 대한 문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아까 전에 이제 인가를 설정하는 방법으로 세 가지 있다고 했는데요. 그 세 가지의 실제 작성된 코드를 한번 예제를 보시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request based 설정 방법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도 실습을 간단하게 security filter chain을 재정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요 authorize HTTP request라는 거 안쪽에다가 설정을 해줄 때 request matchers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URL, URI, URL이라고 할게요. URL endpoint, 그러니까 요게 뭐 슬래시 뭐 user, slash endpoint, 뭐 슬래시 뭐 admin, 뭐 이런 URL이 있겠죠. 그 URL에 매치가 되는 애들에 대해서 권한이 있어야 된다. has authority, user라는 권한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 이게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애들 any request, 나머지 모든 request는 전부 다 인증을 받아야 된다. 요게 인가 설정이죠. request에 대한 인가 설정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method 방식으로 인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role을 가져야 되는지, read 권한 혹은 뭐 로그인한 사용자, 사용자가 요거인 경우에만 이 method가 실행이 돼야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공식 문서에서 카피를 해온 건데 지금 클래스로 되어 있죠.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나온 그러니까 Spring Boot 3.4 정도? 예. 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 클래스 구현한 서비스를 구현한 클래스에 요거를 붙이면 동작이 좀 정상 동작 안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터페이스로 서비스를 하나 만들고 우리가 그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클래스를 만들죠. 그래서 클래스에 붙이는 것보다는 인터페이스에 붙이는 게 좋다, 어쩌라고 설명했던 영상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페이스에 붙여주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부터 계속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했던 거 있죠. 예, 그 메시지 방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공식 문서에서 제가 찾다 보니까 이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WebSocket인 케이스에도 이렇게 메시지에 대해서 role 권한을 줄 수가 있다. 인가 설정 방법을 지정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뭐 앞선 내용만으로는 이제 OAuth2나 JWT까지 이해를 하기는 아직 좀 갈 길이 먼 상황인데, 하지만 제가 이제 질문 두 개를 이렇게 좀 만들어 와 봤어요. 그래서 회원가입은 인증일까 인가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OpenID Connect OIDC라는 게 있는데, 이 OpenID Connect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터넷 좀 검색을 하셔가지고 좀 자료를 찾다 보면은, 아, 제가 이 질문을 왜 던졌는지 이해를 하시는 순간 OpenID Connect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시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계정 정보를 다른 사람한테 이관하였다. 이거 인가일까요? 인증일까요? 자, 요 질문을 잘 생각을 하시면서 OAuth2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OAuth 1이나 2나 뭐 전체적인 flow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조금 조금 이제 뭐, 인가 서버가 따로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세밀한 부분은 있지만 이 OAuth의 그 기본적인 흐름들이 있어요. 예, 이 흐름들을 가만히 보시면서 제가 던지는 이 질문, 계정 정보를 다른 사람한테 이관하였다 에 대한 문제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그 flow를 보시면 OAuth2를 나중에 공부를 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Spring Security 입문 과정의 첫 번째로 인가 인증 아키텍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